방수 여행 가방 종류별 완벽 비교, 메신저백, 힙색, 보스턴백, 옷가방의 특징을 분석합니다. 여행 스타일에 맞는 가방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넉넉한 수납력과 방수 기능으로 여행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남성용 메신저백. 지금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힙색 또는 크로스백으로 활용 가능하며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여행 필수템, 몽땅겟 접이식 보스턴백 55% 놀라운 할인가로 11,900원에 득템하세요. 캐리어 결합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지금 바로 옷가방 준비하세요. 3위입니다. 넉넉한 180L 특대형 코멧 수납 가방으로 이사, 여행 짐 걱정 끝. 옷까지 부피 큰 짐도 넉넉하게 수납하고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6,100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루끄리드 이지슬링은 가볍고 방수 기능까지 갖춘 실용적인 슬링백이에요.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고 여행이나 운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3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방수 기능과 신발 분리 수납이 가능한 엑스비지 보스턴 가방, 옷가방으로도 제격이며 놀라운 54% 할인으로 16,800원에 만나보세요. 36,800원 가치의 가방을 저렴하게.